윤 박사, 요즘 달리기, 오래 걷기로 살을 빼거나 건강 유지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다들 발바닥이 아프대. 왜 그런 거야?
발가락 쪽에 힘이 계속 가해져서 그래. 그러면 종아리 근육이 바짝 올라오지. 그게 아킬레스건으로 연결되고 발바닥 근막이라는 곳에 연결돼서 계속 힘이 가해져서 그래. 그럼 발바닥에 무리가 가서 아픈 거야. 결과적으로 족저근막염이라는 질병이 오겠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우선 걸을 때 뒤꿈치를 닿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 뒤꿈치를 닿으면 자동적으로 종아리가 스트레칭 되는데 우리가 보통 이렇게 갖다 닿아버리니까 아프고, 달리기 할 때 점프 착지하는, 착지하는 연습을 먼저 많이 해줘야 돼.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뛰는 연습을 좀 해줘. 그리고 스트레칭이 중요하지. 종아리 스트레칭을 틈틈이 계속 해줘. 뭔가 턱이 있으면 이렇게 밟고 체중을 앞으로 밀어줘서 틈틈이 종아리 스트레칭을 해주고, 발바닥 스프링 역할을 하는 아치가 무너지면 발바닥은 매우 아프겠지. 그걸 막아주는 게 비골근이야. 비골근은 여기 있는 뼈 바로 아래 부분에 대해서 근막이완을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줘봐.